반갑습니다. kimjjam입니다. 이번 영상에 이전에 제가 올렸었던 알티엑스 이공팔공 Ti를 예약 주문했습니다 라는 글을 영상을 게재를 했었죠. 이번에는 그 제품을 어, 예약 취소를 했어요. 예약 취소를 한 경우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 그 중에 한 개를 보여드리면, 자, 지금 보시는 게 제가 예약을 했다라는 거거든요. 예약을 했다, 예약을 했다, 뭐 이건데, 제가 어, 제품을 실시간 라이브 중계를 하고 그 다음에 바로 선제약 할 수 있다 해서 한 오 분쯤 있다가 풀렸어요. 그래서 엔비디아 어, 영어 사이트에서 사전 예약을 했고, 한 그 버퍼링 때문에 한 오 분 정도 늦춰졌는데 제 기억으로는 뭐 이십 일 날쯤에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간이 좀 지나고 난 뒤에 어, 이게 언제였죠? 이십 일 날 저한테 메일이 왔어요. 이십 일 날 이제 발송을 해야 되는데 메일이 온 거예요. 그래서 메일 번역을 해보면요, 저한테 스토어 구입해서 감사합니다. 순서대로 발송에 예상치 못한 연장을 경험했대요. 님이 왜 나한테만? 어? 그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에 이공팔공 Ti에, Ti에 대한 걸 막 리뷰를 올리고 있는데 왜 나만? 왜 나만? 그래서 요때부터 좀 짜증이 났어요. 요때부터 좀 짜증이 났는데, 이제 고민을 하기 시작했죠. 그래 이십 일 날부터인가 십구 일 날부터 이제 루머가 아닌 성능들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대부분의 성능들이 사 케이를 기준으로 움직여요. 뭐 요건 좀 이따가 설명을 하고요. 그래서 제가 메일을 하나 다시 보냈어요. 나 안 살 거라고. 그게 이십이 일 날이에요. 그때 이제 루머이라고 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 유튜브 사이트부터 시작해서 뭐 인터넷 사이트에 이제 성능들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그래서 제가 엔비디아 스토어에 어, 구매를 취소한다. 그래서 귀하는 성공적으로 주문 취소라고 나왔고, 귀하의 카드는 요금이 청구되지 않는다. 뭐 오, 칠 일 안에 뭐 한다. 결국은 제가 취소를 했어요. 이십이 일 날.
그런, 자, 그런데 보시면 오늘, 오늘이 며칠이냐? 오늘이 이십오 일이거든요. 이십오 일 저한테 메일이 왔어요. 네 시간 전에. 네 시간 전에 메일이 왔는데 뭐라고 했냐? 번역. 친애하는 나한테 구입해줘서 감사하대. 신속하게 배송해서 시월 오일에서 십팔 일 날 제공된대. 아니 누가 써 이거를. <laughs> 나는 뭐 호구야. 안 그래도 그래픽카드 사는 게 호구인데 이래 늦게 보내주면 뭐 어쩌겠다는 거야. 취소했는데 뭐 이제 판매된 리스트에 뭐 제가 있었겠죠. 그래서 이거를 뭐 저기 뭐라고 해야 되죠? 뭐 신청한 사람들한테 뭐 메일을 잘못 보냈겠죠. 어쨌든 제, 저를 시월 오일에서 시월 십팔일 날 나한테 물건을 주겠대요. 참 개떡 같아요. 자, 이번에는 성능에 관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저는 전문적인 지식이 없습니다. 그냥 혼자서 까불고 있는 거고 혼자서 놀고 있는 겁니다. 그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거 가지고 또 뭐라 하지 마십시오. 자, 이번에 알고 있는 제 지식으로 지티엑스에서 알티엑스로 바뀌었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레이 트레이싱 기술이다 라고 해서 특유의 광원 효과를 내서 더욱더 몰입감을 높여주고, 음, 게임 같지 않고 정말 영화 같고 현실감 있는, 어, 표현을 할 수 있는 기술을 넣었다라고 합니다. 그렇죠. 합니다. <laughs> 합니다. 언제 쓸지는 모르겠지만. 그 다음에 두 번째 기술이 디엘에스에스라고 하는데 이건 뭐라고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anti-aliasing하고 약간 관계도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미리 학습해서 뭐 렌더링 속도를 극대화 올린다 뭐, 뭐 이런 말이 있는 것 같아요. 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그리고 봐도 뭐 어쩔 때는 anti-aliasing을 대신해서 쓰는 거라는 말도 있고, 뭐 어쩔 때는 뭐 이게 뭐 학습을 해서 미리 뭐 계산을 하는지 뭐 어쨌는지 뭐 후처리인지 뭔지 잘 모르는 여러 가지 기능들을 하고 있는가 봅니다. 그렇지만 현실이 중요한 거예요. 현실이. 구팔공 티아이에서 일공팔공 티아이는 성능차가 굉장히 많이 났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일공팔공 티아이하고 이공팔공 티아이의 성능 차이는 너무 작아요. 너무 작아. 음.
너무 앞서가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같이 컴퓨터 좋아하는 사람도 제가 사 케이 모니터를 여러 번 사용기 이런 거 영상 올려봤잖아요. 다 팔았어요. 사 케이 모니터 저는 안 써요. 아직 안 맞아요, 저한테. 자, 아마존을 번역한 사이트예요. 현재 디스플레이 포트의 최고 높은 버전은, 더 높은 버전도 있을 수 있겠지만 아마존에 아무리 검색을 해봐도 디스플레이 포트 일 점 사가 최고로 높은 버전이에요. 디스플레이 일 점 사 포트로 할 수 있는 건요, 여기 이걸로 봅시다. 어, 사 케이에 육십 헤르츠예요. 사 케이에 육십 헤르츠. 그죠? 사 케이에 육십 헤르츠, 이 케이에 일육사, 일육오 헤르츠, 이 케이에 일사사 헤르츠. 당연히 일 케이는 일사사 헤르츠가 아무렇지도 않게 되겠죠. 이 말은 뭐예요? 사 케이에 백사십사 헤르츠 되는 모니터, 뭐 아서스에서 나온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게 어떻게 연결되는지 모르지만 제가 어떤 유튜브 채널에서 디스플레이, 디스플레이 포트를 두 개 꼽아서 하나의 디스플레이로 쓰는 기능을 봤어요. 이게 뭐냐면, 어, 자동차로 따지면 지금 오백 킬로미터로 갈 수 있는 자동차가 나왔는데 달릴 수 있는 도로가 없는 거예요. 무슨 뜻인지 이해가시죠? 이걸 예, 왜 얘기를 하냐면, 저는 지금 일사사 헤르츠에 너무나 익숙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백사십사 프레임의 이 부드러움에 너무나 익숙해져 있는데 다시 육십 헤르츠로 내려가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이공팔공 티아이를 에스엘알은 잘 모르겠어요. 싱글 하나만 꼽았을 때 사 케이에서 육십 헤르츠가 겨우 나오잖아요. 음. 천팔십 티아이에서 풀옵으로 사 케이를 켜보면 육십 프레임 절대로 못 나와요. 제가 해본 적이 있거든요, 사 케이 모니터를 가지고. 그래서 아, 이거 하면 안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지만 사 케이로 육십 헤르츠도 별로 안 하고 싶어요. 제가 즐기는 장르의 게임, 뭐 자동차 게임이라든가 슈팅 게임들, 이런 화면이 빨리빨리 전향되는 것들은 이 육십 헤르츠로 게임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사 케이에서 게임을 할 때 프레임의 변화는 좀 많이 커요. 뭐 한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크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일 케이의 때는 그 미미, 성능 차이가 너무 미미해요.
한 제가 봤을 때는 십 퍼센트에서 한 이십오 퍼센트 선 내외인 것 같은데, 그러면 반대로 프레임 드랍이라도 없던가요? 아예 프레임 드랍이 없던가? 일사사나 일오공 정도에서 아예 고정이고 최하 프레임이 뭐 백사십사다. 저 이러면 그게 아무리 비싸도 후구합니다. 그런데 자료 영상들에 훑어보면요, 절대로 그렇게 안 나와요. 확 떨어질 때는 이것도 백 프레임 이하로 떨어져요. 이공팔공 티아이도 백 프레임 이하로 떨어져요. 확 잘 나올 때는 백칠십 프레임 나오고, 그건 또 솔직히 필요 없어요. 차라리 최저 프레임을 잡아주는 게 더 낫지. 그래서 저는 결론적으로 이공팔공 티아이는 이번에 구매를 안 할 거예요. 우선 모니터가 사 케이에 백사십사가 보급화가 되든가, 당연히 사 케이에 백사십사 프레임이 나오는 그래픽카드가 나와야지 그 다음에 그래픽 모니터를 사람들이 구매를 하겠죠. 모니터만 떨렁 사놓고 백사십사 프레임이 나오는 그래픽카드가 없는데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라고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뭐 예를 들어서 나오지 않을 건데 이공팔공 티아이 다음이 뭐가 나오겠어요? 이공팔공 티아이 다음에 이공팔공 티아이 위에 버전? 그러니까 본래 그래픽카드가 언제부턴가 이공팔공이, 뭐 일공팔공이 있었으면 수개월 또는 일 년 정도 후에, 뭐 보통은 일 년 정도 후에 티아이라는 모델로 튜닝된 버전으로 나와줬잖아요. 근데 이번에 이공팔공은 어때요? 이공팔공과 이공팔공 티아이 두 개가 나왔어요. 그러면 일 년쯤 후에 뭐가 나올까요? 분명히 일공팔공 티아이급이 나올 거라는 거죠. 뭐 이공팔공 티아이 울트라 뭐 <laughs> 뭐든 알게 뭐야 나오겠죠. 그때 살짝 기대해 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저 개인적으로는 이번 세대 알티엑스 이공팔공 티아이, 알티엑스 이공팔공 시리즈는 안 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과연 일 년 안에 사 케이 일사사를 극복할 수 있을까요? 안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제가 구매를 취소하게 된 이유고, 제가 알티엑스 이공팔공 티아이를 실망하게 된 이유이기도 해요. 뭐 제 채널에서 이공팔공 티아이를 기다리시는 분이 한 명이라도 계시겠죠. 댓글도 달아 놓으셨고, 저는 좀 다른 방법으로 막 순행도 하고 뭐 여러 가지 할 계획은 많았지만 결국은 구매를 안 하게 됐습니다.
다음에 또 더 제, 더 나은 제품을 나오면 그래픽카드는 구매를 해서 또 제 나름대로의 사용기 리뷰는 아니고요. 제가 무슨 전문가도 아닌데 무슨 리뷰를 하겠습니까? 제 나름대로의 사용기를 한번 만들어서 영상으로 만들어 올리겠습니다. 화면 편집은 제가 이 기술이 안 돼요. 뭐 영상도 띄우고 막 이래야 되는데 이런 거 띄우고 갈까요? 이런 거? <laughs> 이런 거 띄우고 갈까요? 이런 거 <laughs> 기술이 안 돼요. 그래서 뭐 너그럽게 봐주시고, 제가 시월 달은 바쁘다, 바빠서 이게 유튜브 영상을 못 올린다고 했었는데, 그래도 이 명절이 끼고 이러니까 아마존에서 물건이 안 와요. 산 거는 제법 있거든요. 근데 물건이 안 오고 있어서 조금 기다려 주시고, 제 아이폰도 주문을 했거든요. 아이폰 미국에서 주문했어요. 저는 무음이 너무 편하고 좋아서 몇 년째 지금 무음이 되는 모델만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폰 나오면 저는 이제 아이폰 엑스에스 맥스를 구매를 했는데, 그거 이제 제가 어떤 용도로 쓸 건지 영상을 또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kimjjam이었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